어. 오늘은 밥 먹고 돈키호테 갔다가 구경 좀 하고 들어와서 쉬다가 다시 나가서 구경 좀 하고 밥 먹고 그럴 것 같습니다. 별거 없죠? 좀 덜 돌렸나봐. 밥이 딱딱해. 선글라스. 돈키호테 쿠다사이.
돈키호테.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뒷자리 에어컨 나오는 데가 없네.
음, 앞에서만 나오나봐. 강산이 개 시원해 보이는데.
강산 배려한 거야, 알지?
음.
어때, 땀 좀 식었어?
어, 어, 좋네.
라기엔 네가 더 많이 나는데 지금. 아니 그니까 야, 너도 만만치 않다.
나? 나 지금 개 많이 나.
아니 여러분 이거 보세요. 이 더러운 육수 흐르는 거 보세요. <laughs> 약간 여기 키스크로드 엄용수 안경.
봐봐.
네, 아껴주시고 성원해주시고 염려해주시고 걱정해주시고. 도라에몽, 미니언즈.
맞아. 맞지, 맞지.
어, 얘 걔네 드래곤 길들이기. 난 저건 진짜 재밌게 봤는데. 저 뒤에 버스 밑에 깔려있잖아.
버스?
길들이기.
지브리.
지불이야.
그래?
어.
아니면 안 해.
아, 이런.
야, 사고 싶어? 동전, 동전 지갑이네.
너무, 너무 귀엽잖아. <laughs> 어? 장원영이네? 류진숙이네?
노진수.
왜?
내가 찾던 게 이런 거 같은데?
탱커?
스탠컵인데 입에 닿는 그 촉감이 좀 얇은 거. 구천구백 원? 아, 살까?
근데 오늘 말고 나중에 다 살 때 사? 지금 사면 계속 들고 다녀야 되니까.
그럴까? 돈키호테. 돈키호테 탈출. 볼 거 다 봤다. 살 거는 딱히 없는 거 같은데. 그 잔 빼고. 애니메이또.
원피스 필름 레드.
얘네 만화책이 진짜 작게 나온다.
슛돌애잖아. 한 번에 묶어서 파네.
어? 이거 그거 아니야? 스파이 패밀리?
스파이 패밀리. 아, 이거 요즘에 넷플릭스에서 인기 진짜 많거든. 지옥락이라고.
나 분명 넷플릭스 보는데 왜 못 보지?
어? 어디서 들어봤는데?
지옥락 이거 되게 재밌어.
너 아는 거야?
응.
이거 보치더락.
그건 또 뭐야?
보치더락 밴드 하는 뭐 그런 거 있어.
What's your name?
스즈메.
스즈메.
아, 스즈메야? 너 이름은 아니야?
그 그거잖아.
스즈메 논단 소리잖아.
문단속 그거.
아.
문을 잘 잠그고 다니는.
얘는 아직도 어린애야? 다리 아파. 밥 먹으러 갑시다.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유즈안. 연인데? 아, 스미마센.
予約などはされてませんか？
아, 나이 됐어요.
かしこまりました。
아, 여기 내 스타일인데? 고기가 괜찮지?
이건 뭐야?
내 거. 소스 시켰어. 소스에 넣는 거.
음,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누르는 거 아니야? 저 인천공항에서 뭐 눌러야 되는데?
그러니까 뭐 눌러서 보내는 뭐 그런.
앞에 버튼 없어? 형준 그쪽에?
뭐 아까 뭐 그쪽 건드리니까 어.
아까 요, 요쪽에서 뭐.
어.
아, 네. 음, 이건 별로다. 무슨 맛이야?
먹어.
그래? 먹고 바닷가나 갈까?
지금?
몇 시지?
더워. 수영할 거면 모르겠는데.
지금이 진짜 개더울 때야. 가장 더울 때 나중에.
쪄 죽을 때. 그냥 들어가서 쉬자. 어. 근데 우리 진짜 많이 시키긴 했다. 만 육천 원? 십육만 원? 그거 시, 거기까지 포함인가? 십육만 원, 십육만 원. 어, 이거 내 거야.
이거 이거 우리 아, 아니. 그냥 나 네 배랑 똑. 난 진짜 나, 나, 어, 참치는 시켰어.
이거 여기 있는 거 세트야. 그 세 개짜리 누른 거 아니야 너네? 이거 눌렀지? 이거 세트야. 아까 내가 먹은 거.
아, 맞네. 그래서 우린 분명히 저거 두 개 시켰거든.
어.
그래서 저 참치만 네 개 나오겠다 싶었는데. 도와줄 사람.
난 도저히 안 돼 진짜.
어.
너도 먹으라고.
어?
너도 먹으라고. 아, 뭐 또 오는 줄 알았네.
무서워.
<laughs>
오지마. 야, 저 장어 또 누가 시켰어?
멜론 크림 접니다.
잠깐만.
마지막 장어.
하이.
음.
아, 잘 먹었다. 근데 야무지게 먹었다.
그냥 이거 설거지도 하고 갈까?
그럼 뭐 공짜로 해주나? 맛있게 먹었습니다. 가자. 아, 있어? 빌지?
이거 아니야? 우리 우리 이거 맞니?
어, 이거 맞아. 어, 인당 사만 원 썼네. 사천 엔.
美味しいですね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またお待ちしております。
근데 그런다고 소화가 돼?
왜? 그렇게 쳐 누워있는 것보다 잘.
갑자기 머리 아파졌어.
어제 오늘 벌써 백이십팔 기가 다 쓴 거야?
그지?
용량 엄청 크네. 그쪽도 홍 박사님은 아세요?
아우, 땀에 절었네. 그냥 땀에 절었어. 여기가 북오프라고 굿즈 팔고 피규어 팔고 하는 가고 싶어하는 아이가 있어서 왔습니다. 근데 여기 뭐 쟤네들이 찾는 건 없는 것 같은데?
응.
어, 온다. 아, 시원해. 여기 맞아?
대리점마다 그냥 지점마다 책만 취급하는 데가 있고 피규어를 중심으로 취급하는 데가 있어서 그래서 다 가져가.
응. 다 다르대? 아, 우린 그러면 잘못 온 건가 그러면? 살짝 서점이네 그냥.
승부는 지금 여기.
뭐야? 아,
신게키노 교진. 되게 중요한 장면이라고. 라이너가 자기가 거인임을 밝히는.
아, 진짜 자세가 존나 귀엽네.
너도 거인이야?
음.
설명 좀 해줘요. 뭐 재미난 거 있어요?
재밌는 거요? 재밌는 거 많죠. 제가 오늘 계속 말했잖아요. 지옥락 굉장히 재밌습니다.
김강산의 애니메이션 그리스 한번.
약간 선정적이지만
얼마나 선정적인데요?
어 그냥 좀
아,
굉장히 잘 만든 작품이죠. 단 메르엠까지만, 개인 키메라 엔트까지만 굉장히 잘 만든 작품입니다.
뭐라고 있나?
고맙습니다.
어때? 음. 세세리 요츠 쿠다사이. 하이.
강산 씨는 꿈이 뭐예요?
크게 흔들리는 눈동자.
네.
현지인들이랑 이렇게 옆에 앉은 사람 얘기하는 거 좋아하는 거예요. 일본어를 못해가지고.
근데 솔직히 어느 나라든 언어만 되면 재밌게 놀 수 있어.
그치, 언어가 제일 중요한 거지.
일본은 특히 재밌을 것 같아. 소통이 좀 되면은.
된 거 같은데? 이러면 찍힌 건가? 여행은 안 미루지 많이 사랑해주세요. 그거 알아? 에이에스엠알?
내 드림 카.
지바겐?
아,
또 바뀌었네. 테슬라에서. 꿈이 커졌네.
둘 다야.
<laughs> 그거지.
테슬라도 좋아. 테슬라도 좋은데
보통 그러면은 테슬라로 시작한 다음에 돈을 안정적으로 벌어놓은 다음에 이제 지바겐으로 가는 거야.
내가 전에 말했잖아. 저런 좀 난 큰 차가 좋다고.
큰 차.
낮은 차 너무 싫어.
나는 카이엔.
카이막밖에 모르겠다. 뭐? 뭐?
카이엔.
그것도 막 낮은 차야?
<clears throat> 커.
아니 아니 에스유브이야.
아, 나 에스유브이야.
크진 않지?
근데 그
작진 않지?
지바겐보단 작아?
지바겐보다 큰 건 잘 없지?
아, 지바겐이 큰 거 아니야, 근데?
근데 얼추 비슷할걸?
아니야, 지바겐보다 작아.
너 둘 다 타봤어?
아니, 봤지.
나도 봤는데. 서 있는 거.
야, 너 운이 좋다. 동시에 서 있는 것도 보고. <laughs>
어디 어디서 봤더라?
재물 재물.
<laughs> 그거 어, 어떻게 되더라? <laughs>
나 요즘 봉선이랑 진짜 재밌는 거 하거든요.
뭐, 뭐 하는데, 뭐 하는데?
내가 동원 씨랑 있다니까 엄청 좋아하는 거야.
어.
강동원 씨인 줄 알고. 근데 난 동원 씨랑 없었거든. 그러다가 어떻게 됐더라?
음, 이거 맛있다. 음, 괜찮네. 아, 근데 내일 섬 좀 기대돼.
근데 섬인데 어떻게 배를 안 타?
배 타지.
배 타?
음. 그래서 그 항구로 가는 거 아니야.
전복되면 그냥 그대로 부산까지 수영하면 되지.
맞아. 어, 재밌겠는데.
물 건지고 올라왔는데 개한나. 다이조부 데스카가 아니라 개한나.
아, 비 많이 온다. 거북이 등 박지.